여기 앞에서 보이는 건물은 이화여자대학교 박물관이고요. 그림, 도자기뿐만 아니라 여러 예술품들을 관람할 수 있는 하나의 전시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ECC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여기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은 이화 캠퍼스 컴플렉스라고 ECC라고 학생들은 부르는데요. 저희가 여기서 이제 밥도 먹고 그리고 강의도 듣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러면 한번 이제 외관을 봤으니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는 저희가 이제 자주 사 먹는 뚜레쥬르가 있는데 아침 수업 있을 때 굉장히 유용한 장소입니다. 특히 저희 학교는 8시부터 수업이 있어서 아침 수업이 있는 경우 밥을 못 챙겨오는 경우가 많은데 자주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푸드코트인데 지금은 학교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아직은 안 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코로나 때문에 아휴, 참 마음이 아픕니다.
네.
<laughs> 학교도 못 가고.
그래서 은근히 자주 애용하는 그런 공간이고요. 저는 저기 안에 스무디킹을 <laughs> 참 많이,
아, 맞아요. 사실 자주 사용하는 공간은 여기예요. <laughs> 스무디킹.
스무디킹 닫혀 있어서 너무 마음이 아픈데요.
여기. 근데 역시나 닫혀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데가 여기가 교보문고죠.
그쵸. 항상 이제 개강 시즌이 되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공간 중에 하나인데요.
그쵸.
특히 필수 교양 혹은 전공책을 살 때 ECC 교보문고만큼 잘 이용하는 공간이 없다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가 바로 교보문고입니다. 저희가 책을 구입하는 곳이고, 그리고 또 조금만 더 가시면은 교보문고 옆에 기념품 샵이 있어요.
그쵸.
기념품 샵을 한번 들러볼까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laughs>
오, 할인을 하고 있네요. <laughs>
이런 카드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포스트잇이랑 카드랑 그리고 필통 같은 거를, 맞아요.
그치, 문구류.
문구류를 많이 팔고, 아, 그리고 옷도 팝니다. 이렇게 에코백도 팔고, 그리고 <laughs> 후드나 모자 같은 것도, 네, 잡다한 거를 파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외부인 출입 가능한 지하 4층에 있는 삼성홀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전시회도 하고 그리고 공연도 하는 그런 곳인데요.
아무래도 이 캠퍼스 컴플렉스라는 건물 특성상 학생들이 공부를 하기도 하지만 이제 문화생활을 즐길 수도 있게 만들어놔서 이 삼성홀뿐만 아니라 나중에 가시면은 아트하우스 모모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아트하우스 모모는 이제 독립영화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주로 이런 상업 영화보다는 독립영화를 주로 상영을 하는 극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뭐 약국이라든지 또 다른 식당, 이런 다양한 휴식 공간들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대학교가 강의를 듣는 공간이 아니라 학생들을 위한 그런 공간으로 변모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으로 한번 올라가서 더 많은 건물들을 구경하러 가봅시다. 네, 앞에 보이는 건물이 바로 어디죠?
본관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건물에 담긴 역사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었다고 말을 할 수 있는데요.
본관을 이제 봤으니까 그 옆에 있는 길을 통해서 포스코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포스코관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제가 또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 추억이 있는 게, 대학을 이제 입학하기 전에 논술 시험을 본 곳이 바로 이 포스코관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길을 지날 때마다 제가 이제 고3 때 느꼈던 그 입시 직전에 그 설레는 감정들이 가끔 생각나곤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정혜리 선생님의 논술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으니까 <laughs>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은 진선미관인데요. 이제 여기는 주로 교수님들의 연구실로 쓰이고요. 학생들은 여기 안에 있는 식당에서 가끔 밥을 먹거나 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옛날에는 이곳이 학생들의 기숙사로 사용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진선미관을 지나서 보이는 곳이 바로 이화 포스코관입니다. 네, 여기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이죠?
특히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저희는 뭐 교양 수업을 들을 때 많이 찾아오기도 하는데 주로 이제 사회과학대 학생들이 강의를 듣는 공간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이 이화포스코관 경우에도 밑에 이제 휴게시설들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학교 생활을 하는데 정말 필요한 공간이라고 <laughs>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에 오는데?
맞아요. <laughs> 이렇게 포스코관을 지나서 저희는 주로 이제 교양 수업을 듣고 저희의 전공 수업을 들으러 이 사이길을 이용해서 교육관으로 내려갑니다.